그 한 개체가 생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필수 욕구예요.
오.
절대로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에요. 그러면 이 대체 이 식욕이라는 것이 왜 이렇게 참기가 어려운 걸까?
네.
바로 그 이유는 두 가지 호르몬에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먼저 배가 고프다, 음식을 먹어라.
네.
먹어라, 먹어라 라는 신호를 뇌에다가 전달해주는 공복 호르몬인데요. 이 공복 호르몬의 이름은 그렐린이라고 합니다.
어. 네.
이 공복 시에 우리 몸의 위장에서 분비가 되고요. 그래서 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뇌로 가서 식욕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.
아, 아 나는 그 그렐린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진짜. 네, 너무 좀 그걸 없애야 될 것 같은데 두 가지 호르몬이 있다 그랬어요. 그 그렐린이 있고 또 하나는 뭐죠? 이거 이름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네, 이 공복 호르몬인 그렐린과 반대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데요. 음식을 실컷 먹고 나면 아, 이제 배가 부르다. 그만 먹어라, 그만 먹어라 하고 뇌에다가 지시를 하는 포만감 호르몬입니다.
네.
이 포만감 호르몬은 이름이 랩틴이라고 하는데요.
랩틴.
이 랩틴이라는 호르몬은 우리 몸의 지방세포에서 분비가 됩니다. 아. 그리고 식욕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요. 따라서 랩틴이 분비되기 시작하면은 이 반대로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의 역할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. 즉, 이 두 개의 랩틴과 그렐린의 호르몬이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어, 우리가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.
음.